손주들 안녕. 어제 저녁에 내가 누워서 뉴스를 봤는데 지금 산도 타고 집도 타고 차도 타고 그런데 너무 진짜 너무 많이 화재가 났어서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이런 지경이네. 사람들이 대피소라 하는 게 학교 강단이더라고. 학교 강단에서 전부 다 대피하고 있는데 그걸 보고 있는데 정말 마음이 안 좋더라고. 불이 빨리 꺼지고 정말 그 사람들 전부 다 집에 들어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지 진짜. 라면이라도 한 박스 들고 지금 가고 싶는데 너무 멀어서 그것도 안 되고 성금을 좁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낙심하지 말고 힘내고 불이 빨리 꺼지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전국의 사람들도 전부 다 걱정하고 응원하고 저도 응원하고 있습니다. 빨리 불이 꺼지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. 힘내세요. 사랑해요.
할머니 지금 뭐 하세요?
오늘 이 나무 4월 5일 날이라서 식목일 날 이렇게 심어보려고. 산에 나무들이 많이 탔는데 내라도 나무 한 그루라도 심어야죠.
구디파다 어디 가요?
물 가지러 갑니다.
나무 이름이 뭐예요?
이게 나무 이름이 남천.
왜 남천을 심어요?
우리 정아가 남천을 좋아해요. 아, 내가 줄게. 이마이 뭐가 생기니까 잘 자라겠지. 이게 우리 신랑이 심어놨는데 좀 심으면 꽃이 피면 진짜 예쁘거든. 그때 한번 봐봐. 얼마나 예쁘는지. 우리 모두 불조심하고 사랑해. 바이. 사랑해. 바이.